자, 오늘은 초코맨이 좋아하는 보쌈 세트 먹방 중짜 스타트. 자, 오늘 먹방은 보쌈 중짜, 그리고 쌍추, 김치, 콩나물국, 그 다음에 무김치, 쟁반국수, 그 다음에 이거 파절이, 그리고 뭐 기타 등등 많은 접시, 그리고 된장, 먹방, 밥 제가 했습니다. 제가 손을 맞아도 돼요. 어차피 내가 먹고 있는데 뭐. 오, 콩나물국 좋은데? 빨리 먹자. 빨리 먹어야겠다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그 식사 안 하신 분들 빨리 식사도 같이 먹으면서 저랑 같이 이제 먹죠. 예. 아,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프리카TV에서 매일 밤 8시에서 8시 반에 생방송 키고 있습니다. 잘 들어와 주시고. 자, 일단 밥 지금 급해요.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밥을 한 소판 올리고, 족발 두 개 딱 올리고, 그 다음에 김치, 무김치, 김치, 된장 좀 바르고, 고추, 마늘, 그 다음에 무쌈, 그 다음에 이거 생강, 자, 이거 파절이도 올려야 돼요. 파절이 다 올리고. 아, 근데 배달 중 메시지 안 주었잖아. 응. 응. <laughs> 너무 맛있어. 살려줘요. <laughs> 씨부랄. 아, 뭐야 이거.
<laughs> 어이가 없네, 씨. 빨리 국수 좀 풀려봐. <laughs> 국수 좀 풀려봐, 빨리. 며칠 굶다가 먹는다고 나온 첫 끼다, 첫 끼. 진짜 첫 끼야, 첫 끼. 개배고프다, 진짜로. 제발, 쟁반국수야, 제발 빨리 풀려라. 먹자, 한 입만. 나 오늘 늦게 일어났어. 와, 역시 보쌈은 이거 환향 완족발 보쌈이야. 와, 진짜. 와, 깍두기다. 와, 쌍추 크기 봐라. 근데 보쌈이 이게 물렁뼈인 줄 알았더만 이게 완전 완전 오돌뼈예요. 자, 내가 애들아 쌈 싸줄게. 한 입 줄게. 주디 벌려, 알았지? 짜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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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란. 무김치 무김치. 아! <coughs> 이건 내 거야?
콜라 한잔 따고. 진짜 너무 맛있다. 이 보쌈은 진짜로 누가 제일 처음에 창조했는지 모르겠지만 혁명이야, 혁명. 진짜. 막국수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? 어떤 맛이냐고? 맛있는 맛. <coughs> 상 줘야 돼, 진짜로. 보쌈 상 줘야 돼. 누가 만든지 몰라, 진짜로. 기네스상 이런 거 줘야 돼. 음식 발명의 상 이런 걸로다가. 돼지가 만든 건 아니지. 돼지를 이렇게 만든 우리지. 제가 방금 전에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먹었는데, 어우, 이제 천천히 먹겠습니다. 와, 진짜로. 이 손에 전기 통하고 있어, 지금 손에. 진짜. 배고파갖고, 진심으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, 와.
돼지랑 닭 중에 뭐가 더 좋냐고? 난 솔직히 돼지. 닭도 좋긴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돼지다. 지금 보쌈 누님 앞에서 닭을 논하는 거야 지금? 그렇게 하면 안 돼. 지금 씨, 보쌈 누님 앞에서 지금 유누님 앞에서 김제동 얘기하는 걸 똑같다고 알았어? 이 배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내가 고소하네. 요리 잡아갖고 먹어야지. 라떼 눌러서. 아, 너무 좋다. 콩나물국이 조금 싱겁긴 한데 3만원. 딱 3만원 나왔어요. 딱 전부 다 해서. 콜라랑 작은 건 콜라 서비스고. 배 많이 고팠었나봐. 왜 이렇게 맛없게 먹냐고? 맛없게 먹는다고? 뭐야, 배 많이 고팠었나봐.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이거 아니야? 족발 중짜, 아니 보쌈 중짜 시키면은 쟁반국수 서비스 나와요. 이 나머지 찌개까지 다 나오고. 그리고 콜라 작은 건 서비스로 주신 것 같고 콜라 큰 거를 또 시켰습니다. 해서 3만원. 배 많이 고플 때 먹으면 원래 덜 들어간다고? 몰라, 나 개 맛있어. 그냥 계속 먹어.
점주르 50개 오이쉬.
오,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어제 내가 먹은 거랑 비교된다고? 왜? 우리 그 정주루님한테 제가 쌈 한 개 싸드려도 되겠습니까? 행님입니까? 누님입니까? 누님요. 누님요. 내 쌈 한 개 싸줄 테니까 주디 한번 벌려보이소. 자, 일단은 한 개. 여자가 먹기 위해서는 고기 한 점이 커요. 그러니까 고기 한 점 딱 올리고, 밥 한 톨. 밥 한 톨 올리고, 거기다가 이 무말랭이 얹히고, 그 다음에 또 밥 한 톨. <laughs> 마늘 좋아해, 마늘? 응? 마늘 좋아하세요? 개자다. 싫어. 아, 마늘 싫어. 마늘 안 하고. 고추. 고추 좋아해요, 고추? 무쌈은 좋아하겠지. 무쌈, 요, 씨, 무랄, 그냥 먹어, 그냥. 내 싸주면 그냥 뭐 벌리면, 그냥 벌려, 그냥. 내가, 싸줘가지고, 입 벌려. 하면 벌리는 거야, 그냥. 딱 싸고, 마늘 하나, 그리고 고추 하나, 무말랭이 넣고, 그 다음에 김치 하나 올리고, 그 다음에 새우젓 한 개 톡 올리고, 그 다음에 위에다가 쟁반국수까지 이제 스르르르르르르, 자, 딱 올리면, 자. 아, 응, 현실은 내 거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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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행복해, 진짜로. 진짜로, 사람은 먹어야 돼요. 네, 진짜. 인간이 사는 이유가 뭐다? 먹기 위해서 산다. 먹기 위해서 하는 게 뭐다? 일을 한다.
진짜 먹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되고, 먹지 못하면 진짜로 <laughs> 너무 괴로울 것 같아. 지나가다가 불쌍한 노숙자분들 있으면 나 진짜 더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비록 내가 여유 있는 지갑 생활은 안 하지만, 진짜 너무 불쌍해 보이신 분들 내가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초코비링링 30개 오이쉬.
링링이가 30개, 고마워. 링링이도 쌈 싸줄게. 30개. 30개 같이 쌈. 방금 전에 50개 쌈이었고. 일단 깻잎에다가, 자, 이 무김치를 올려. 무김치. 무쌈. 그리고 마늘. 자, 된장. 자, 먹어. 링링이를 위한 30개짜리 쌈. <laughs> 아, 응? <laughs> 이거 링링이를 위한 30개짜리 쌈이야, 이거. 특별한 기라, 이거. 자, 택배 밥까지 옮겨줬다. 자, 20개 차이가 크다고? 야, 본론은 뭐다? 어차피 내가 먹는다. <laughs> 어차피 이거는 싸서 내가 먹는 거야. 10개면 그냥 쌈 주겠다고? 야, 10개 무슨 쌈이야. 여기 기름 있지, 기름. 손가락 쓱 해가지고 손가락, 자, 먹어. 이래야지. <laughs> 기름 엄지손가락으로 그냥 기름 싹 닦아가지고, 아, 이래. <coughs> 어우, 야. 생선이야. 현실은 대리만족. 와, 진짜로. 너무 맛있고, 슬슬 배불러 와, 이제.
아, 역시 이 배달 음식이랑은 펩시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전 펩시파기 때문에 코카콜라도 물론 좋아하지만, 뭐가 조용해? 좋아하지만, 저는 개인적으로 펩시파입니다. 여러분은 무슨 파죠? 펩시파인가요? 코카파인가요? 우리 펩시파 대 코카파로 한번 막, 어? 다 빠뿌까 그냥, 어? 뭐야 이거? 왜 말이 없어 다들? 넉넉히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코카? 펩시파 코카콜라 먹는 놈 아파. 맞아, 펩시는 탄산이 좀 약해. 근데 나 내가 올린 거 봤어? 페북에? 펩시 스트롱 나온 거 알아? 와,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해서 나 솔직히 얘기할게. 쟁반국수 좀 별로야. 사이다? 아이, 사이다는 칠성이지. 난 스프라이트. 어? 나는 칠성이냐 킨 사이다냐 이건 줄 알았는데 스프라이트. 나는 천연 사이다. 그러니까 나 쟁반국수 절대 안 남기거든. 진짜 쟁반국수 절대 안 남겨요. 무조건 다 먹어요. 제가 쟁반국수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. 근데 먹으면은 쟁반국수가 원래 헛구역질 날 때가 있어. 근데 저건 좀 헛구역질 나. 왜 천연사이다 개맛있어. 천연사이다 레알 개꿀맛인데. 맞아, 맞아, 맞아. 이거, 이거. 이거.
맛있어요. 예. 탄산도 부드럽고, 달달하이. 근데 달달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거 먹지 않지. <clears throat> 좀 달달해, 사이다가 좀. 그 나랑드 느낌인데, 나랑드는 좀 뭔가 2% 부족하고, 나랑드에다 2% 그 부족한 맛을 천연 사이다가 채운 느낌? 그냥 삼다수 같다고? 잘 먹었습니다. 아, 이거까지 먹었다. <clears throat> 아이, 저 쟁반국수가 흥을 좀 깼어. 쟁반국수가 흥을 깼어요, 흥을. 디오니시스? 네가 흥을 다 깨버렸으니. 그 뭐야? 나랑드가 끝맛이 뭔가 부족한데, 그니까. 뭔 소리고? 조용히 해, 조용히!
하고 있네.
솜씨라면 아폴론 형님의 솜씨와 맞먹을만 하죠. 아, 책임져.
네,
책임져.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오늘 먹방 여기까지고요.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유튜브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, 저는 영상 여기까지.
오르페우스의 음악 정말 굉장한데?
삐용?